배트를 든 오타니와 맨주먹의 은가누, 싸우면 과연 누가 이길까요? 챗GPT한테 물었습니다. 먼저 오타니 쇼헤이입니다. 키 193cm, 몸무게 59kg으로 메이저리그 투타를 겸업하는 엄청난 선수인데요. 투구 최고 속도는 시속 163km의 강속구를 던지고 타구는 시속 191km까지 나올 정도로 엄청난 괴력을 자랑하는데요. 스윙 속도는 약 80마일에서 90마일까지 나오는 강력한 스윙을 갖고 있죠. 정확도와 유연성, 그리고 폭발적인 순간힘을 잘 쓰는 선수입니다. 그의 배트에 일반 사람이 맞으면 병원이 아니라 관으로 들어가야 할 수 있죠. 이에 맞서는 프란시스 은가누를 보시죠. 키는 오타니와 같은 193cm, 몸무게는 119kg으로 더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데요. 전적은 17승 3패, 그중에 12번의 KO승을 갖고 있습니다. 펀치 파워는 96마력으로 세계 최고 펀치력 기네스 기록 보유자인데요. 파괴력은 펀치 한 방이 소형차가 시속 50km로 때려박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파이팅 스타일은 직진 압박의 단발 KO 능력, 그리고 극강 체격이라고 하는데요. 펀치 한 번이 작은 폭발이라고 소개하네요. 자, 이제 가상 대결을 상황별로 분석해보겠습니다. 먼저 조건은 체육관 크기의 실내 경기장, 거리는 시작 시 8m에서 시작합니다. 오타니는 야구 배트를 들고 은가누는 맨주먹으로 싸움을 진행하죠. 규칙은 1대1 형태로 KO나 항복이 나오면 종료되는데요. 과연 누가 이기게 될까요? 시나리오별로 소개해달라고 했는데요. 첫 번째 시나리오는 오타니가 선제 공격에 성공하는 경우입니다. 은가누가 돌진 직전에 오타니가 타이밍을 잡아 정확히 배트로 머리 또는 상체에 풀스윙을 맞췄을 경우인데요. 이 결과 정통 타격을 맞을 경우 은가누도 의식을 잃을 가능성과 머리나 목 부위를 맞으면 경기 불능 수준이 나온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타이밍이 굉장히 어려운데요. 은가누가 클린치 및 takedown을 시도하는 시간은 단 0.5초 내, 오타니는 배트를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 필요한 반응 시간 약 0.3에서 0.6초로 상당히 짧은 시간이 되는데요. 즉 오타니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0.1초의 오차도 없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낮은 확률로 보고 있죠. 두 번째 시나리오는 은가누가 배트 사거리 안으로 빠르게 접근할 경우입니다. 오타니가 스윙 준비를 하기도 전에 은가누가 순간적인 스텝으로 반경 1m 안으로 접근하며 배트는 휘두를 공간도 없이 무력화되는 순간인데요. 이 경우 은가누가 빠르게 붙어 펀치를 날리거나 takedown을 시도한 뒤 pounding을 하게 되어 은가누의 압승을 예상합니다. 마지막 시나리오는 오타니가 배트를 던져서 싸울 경우입니다. 오타니가 배트를 던질 경우 회전하며 배트가 날아가는 속도는 약 시속 100에서 120km 정도가 될 것으로 예상하는데요. 오타니가 이기기 위해서는 상체나 얼굴을 맞춰야 합니다. 그러면 순간 충격을 받거나 균형을 잃을 가능성이 있다는데요. 이를 맞출 수 있는 확률이 정면에서 움직이지 않고 서 있는 상태라면 20에서 25%, 움직이는 은가누 반응을 포함하면 10에서 15%, 여기에 치명 부위 머리나 목을 맞춰 KO 가능성은 5% 이하, 이길 가능성은 5% 이하로 은가누의 승리가 점쳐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능력치로는 첫 타격 성공률 오타니 20, 은가누 80, 거리 조절 오타니 20, 은가누 90, 실전 반응력 오타니 30, 은가누 95, 격투 경험, 공격 다양성, 압박 대응력까지 은가누가 압도적 우위에 있습니다.
은가누가 90% 이상 확률로 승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GPT에서 끊임없이 오타니가 두려움을 극복하고 정면 대응할 경우를 전제하였는데요. 야구의 정석책인 야구란 무엇인가 책에서 첫 챕터로 두려움에 관한 부분을 다루는데요. 그만큼 타석에서 시속 150km로 날아오는 공에 한 번 맞았을 때도 겁먹지 말아야 하는 만큼 두려움 극복에 야구 선수라면 일가견이 있을 것으로 저는 예상했는데요. 그리고 은가누 사진을 보니 만약 앞에 있다면 두려움이 아니라 죽음의 공포를 느낄 수도. 오늘은 이렇게 배트를 든 오타니와 맨주먹 은가누가 싸우면 누가 이길지 AI를 통해 예측해보았는데요. 아무래도 이 착한 오타니가 다른 사람을 야구 배트로 가격하는 일은 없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아무리 오타니라도 학창시절 야구부라면 한 번쯤 후배들을 불러다 빠따를, 그래서 결론은 은가누에게 빠따를 들고 덤비면 죽을 수도 있다는 건데요. 여러분은 배트를 든 오타니와 맨주먹 은가누라면 누가 이길 것 같은가요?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